하나, 둘, 셋.
두?
두아.
두아가 무슨 뜻이죠?
<laughs>
네, 두드리시오 hi라는 뜻입니다. 두드리시오 여러분. 두아.
아, 우리가 이렇게 카톡으로만 어, 청년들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영상으로 청년들과 청년들에게 진심과 애정을 담긴 마음을 꼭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청년들과 그 가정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아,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모두가 어, 불안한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꿈의교회도 이번 주에부터는 어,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로 했는데요. 목사님, 근데 질문이 있는데요. 어, 우리가 저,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모여서 좀 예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도 좀 괜찮은 건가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 아마 많은 청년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음.
저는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모이지 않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바이러스가 무섭고 또 세상의 비난에 주눅들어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아픔에 공감한다. 그런데 아픔에 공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가 공감하는 행동을 보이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형태로 우리가 공감한다. 그런 선한 영향력, 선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 이번 온라인 예배의 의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교회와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의 마음 문을 열게 하는 전도와 같은 일종의 거룩한 퍼포먼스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거룩한 퍼포먼스. 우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온라인 예배를 어떻게 참석, 참석하는가, 참여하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온라인이라고 해서 더 부담을 덜거나 소홀한 마음으로 참여하면 안 되고요. 우리는 단순히 인터넷으로 연결된 게 아니거든요. 그걸 넘어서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끈으로 모두가 다 연결이 돼서 각자의 가정이 예배당이 돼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음.
그러므로 절대로 마음을 가볍게 하거나 마음의 소홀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안 되고, 우리 청년들도 더 적극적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마땅한 자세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 예배 시간은 이 영상에 같이 첨부해서 나갑니다. 혹시 시간을 놓쳐도 여러분의 기회가 있으니까 꼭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약속해.
그러면 목사님, 온라인 예배는 교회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있나요? 혹시 아무래도 좀 온라인 예배다 보니까 약간 절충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예배는 예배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오히려 평소보다 더 긴장하고 더 잘 준비해서 진행을 하죠. 왜냐하면 성도님들의 회중석이 꿈의 교회에서 각 가정으로 바뀌었다는 것 외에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본질 자체는 절대 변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예배 순서는 똑같이, 어, 아니 더 오히려 잘 준비되고 더 최선을 다해서 예배가 진행이 되는 거죠.
아, 네, 목사님, 그러면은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질문이 드는데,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나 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온라인 헌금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시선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목사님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대충 얼버무리기보다는 명확한 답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온라인 예배라고 해서 예배가 아닌 게 아닙니다. 항상 본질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내 가정을 예배당으로 삼아서 라이브로 함께 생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앞에 첫째로는 내 자신을 산제물로 드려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도 드리는 것이 마땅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이에 대해서 감정적이거나 또는 세상적인 논리로 비판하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답변은 하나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성경으로 답변을 하는 것. 그게 확실하고 정확하고 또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될 답인 것 같습니다. 우리 조선민 전도사님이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서 그러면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우리 그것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읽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성경에서 하나님을 빈손으로 뵈옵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성경에 신실한 사람들은 모두 정말 어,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 정성스럽게 준비한 것을 힘 닿는 대로 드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어, 소홀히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셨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성경대로 해야 합니다. 헷갈리고 의견이 좀 갈리는 부분이 있을 때는 항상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답을 얻는 것이 좋은데, 온라인 콘서트가 아니고 온라인 공연이 아니고 온라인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예배자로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바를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항상 성경적으로 권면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도 마음에 감동이 되는 대로 하나님 앞에 같이 예물을 드리면서 그 각 자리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뭔가 우리의 것이 필요해서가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으로 명분 삼아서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신실한 마음으로 그것을 하는 것이 마땅하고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중심을 잘 지키는 것, 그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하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도사님.
아니죠.
아, 정말요?
네, 사실.
아, 아, 사실 이렇게 청년을 만나지 못하고 함께 예배하지 못하니까 정말 가슴 한구석을 도려낸 것 같이 아픕니다. 어, 어, 너무 아파요.
진짜 진짜 아파요? 아, 진짜.
진짜 너무 허전하고 빨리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아, 진짜로?
<laughs> 네.
네, 진짜 걱정되는 건 우리 청년들이 예배당에도 못 나오고 또 셀 모임도 못 나오다 보니까 또 신앙생활을 어, 소홀히 하게 되지 않을까 많이 걱정이 됩니다.
음, 진짜 걱정돼요.
네.
저도 그런 걱정하면서 하나님께 좀 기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이대로 우리 공동체를 흩어버리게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 같다. 청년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거고, 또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 청년들 삶 가운데 다 찾아가 주실 거다.
음,
그런 확신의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록 한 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진 못하지만 모이는 리더십과 영향력도 중요하지만 흩어지는 영향력과 흩어지는 리더십이 지금 필요한 시기가 왔습니다.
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따르는 승리를 하고, 또 그 승리를 위해 우리가 삶에 생긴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여러 가지 이겨내기 위한 힘든 과정들, 그것을 훈장처럼 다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날에 다 같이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 자랑하면서 함께 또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정말 기대됩니다. 어.
네, 저도 우리 청년들의 저력을 믿습니다.
어, 이 영상을 통해서나마 어, 청년들에게 꼭 소통과 격려의 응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두드리시오 젊은이교회 청년들 모두와 그 가정과 그 생업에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돌보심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을 다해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음,
네, 우리가 코로나 사태만 바라보지 않고 어, 그 너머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해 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정의롭게 이루어 가실 줄 우리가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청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모두 축복합니다. 목사님, 전도사님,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예.
하나, 둘, 셋.
좋아.